선생님, 요즘에 시끄러운 연예계 소식이 있습니다.
아, 너무 시끄러워. 연예계든 정치계든.
네. 김수현 씨. 뭐 기자회견도 하고 이제 미성년자와 사귀었니 안 사귀었니, 뭐 책임을 어떻게 졌니 안 졌니 뭐 이런 말들이 많은데.
아이, 근데 나는 <clears throat> 나는 좀 그건 있어. 카일들은 개인적인 생각으로 사주를 받고 뭐를 한다고 쳐더라도 이미 논란이 된 사람 점싸 보고 싶지는 않아.
음.
어, 이거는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데, 지금 어, 우선은 주제와 벗어난 이야기를 하게 되어서 정말 죄송해요. 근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인데 요즘 유튜브에 허무맹랑하는 사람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 어? 아, 김수현 예언적중, 김새론 예언적중.
음.
나 욕 좀 한마디 해도 돼? 야, 이 미친 무당들아. 어? 쪽팔린 줄을 알아라. 어? 논란이 되고 이슈가 되고 나서 무슨 개뿔. 그리고 내가 또 그랬지. 고인이 된 사람 얘기하지 말라 그랬잖아. 어? 죽은 사람의 생년월일을 갖다 놓고, 어? 아, 살고 싶었어요. 오빠! 오빠 나 좀 살려주면. 야이씨. 아니, 피디님.
네.
맞는 것 같으세요?
아, 오늘 제가 이 드린 질문이 좀 부끄럽네요.
아니, 하, 유튜브 무당들이 왜 욕을 먹는 줄 아, 아시겠죠? 선한 무당이 있습니다. 근데 조회수와 홍보의 목적으로 인하여 무속세계를 더럽히고 있다고 생각 안 하는지. 김새론이가 누구라고 그 무당 몸에 들어가서 오빠 살려줘 오빠, 어느 미친 무당이 나 그거 봤거든? 난 너무 있잖아. 그 무당한테 내가 직접 전화하고 싶었어. 네가 사람년이니? 야, 홍보하려면 적당히 해. 야, 어그로 끌려면 똑바로 끌어.
이 지금 유튜브 시장이, 아, 나 잠깐만 이거 이야기 좀 할게, 시청자분들. 유튜브 시장이 욕을 먹는 게 윤석열 대통령 구속 안 된다, 탄핵 안 된다, 이걸로 찍어서 올린 무당이 엄청 많더라고. 근데 오늘 아침 열한 시 이십이 분에 탄핵 선고가 되고 나서 다 내렸어, 영상들. 그런데 여기서 어느 다른 일반 무당을 까는 삐삐삐삐삐 사람이 그 영상을 다 박제를 해놨어. 안 된다고 한 사람들의 영상을. 그거 이번에 올라올 거야. 어디에 어디 무당, 어디에 어디 무당, 어디에 어디 무당. 근데 이제 와서 탄핵이 됐네? 안 된다고 촬영했던 무당들 뭐야? 신이 있는 거야? 본인이 모시는 무당들이 그런, 그렇게 얘기를 해준 거야? 나는 그 부분에 있어서 부끄러운 짓거리들 하지 말아라 이거야. 너무 열받잖아. 그리고 고인이 된 사람 건들지 말자. 죽은 사람 그렇게 용하면 왜 걸어다니니? 날라다녀야지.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우선은 본론으로 들어와서 김새론 씨의 죽음이 어찌됐든 너무 안타까워요. 어, 그것도 김수현 씨 생일에 맞춰서. 어? 근데 봐봐, 이게 무당이 아니라도 김수현 생일날 죽었어. 뭐는 있겠지. 그리고 김수현 씨 굉장히 팬이거든 내가. 눈물의 여왕부터 시작해서 나 최근에도 넷플릭스로 자기 전에 별그대를 보고 잤단 말이야. 그래서 더 가슴이 아픈데 이번에 기자회견에서 아, 나 대단히 팬으로서 실망했어.
어떤 부분 때문에요?
스타 김수현과 인간 김수현을 자기 얘기를 해. 연애 사실을 인정해서 쿨하게 끝나면은 거기서 됐는데 그 이 이거를 보면서 <laughs> 고인간 나는 아, 네, 아, 뭐하니 나 지금. <clears throat> 아니 근데 나 너무 실망이야.
어, 되게 비슷한데요.
근데 어찌됐든 김수현 씨와 김수현, 이제 김새론 씨는 어차피 고인이 되셨기 때문에 삼가 고인의 명복을 정말로 빕니다.
음.
그리고 김수현 씨에 대한 사주와 이런 건 보지 않지만 김수현 씨의 앞으로의 행보의 운을 조금 살짝 점을 치자면 좋을 앞으로의 행보가 안 보인다.
음.
어, 앞으로의 행보가 안 보이고 죄는 인정을 하시고 김수현 씨가 죄를 지었으면 그 죄를 받으실 거고 죄가 없으면 무혐의를 받으시겠지만 칼도령이 보는 김수현 씨의 앞으로의 행보는 좋은 행보의 운세를 띠고 있지는 않다.
라는 거 어, 정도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그 안 좋은 기운이 있다고 하셨는데 이게 김새론 씨의 상문 때문에, 상문이 이어져서 그런 건지,
너무 보호를 하려고 해서 그래. 자기 자신을. 인간 김수현도 있겠지만 스타 김수현을 보호를 하려고 해서 그래. 잃을 게 많잖아. 지금 광고, 광고들부터 시작해서 이것저것 잃을 게 많잖아.
자기 보호를 위해서.
음. 그래서 앞으로의 행보가 좋지가 않아 보여.
그러면은 다시 뭐 연기자로 재기할 가능성은?
나는 이 사건에 대해서 몰라. 근데 인정할 건 빠르게 인정하고 인간 김수현으로 행보를 펼쳐준다면,
음.
음, 지금은 그 기자회견도 안 하니만 못했다 싶어. 차라리 하지 말지. 네, 어찌됐든 우리 유튜브 무속인 선생님들 정신들 차리시고, 그리고 어쨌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면서 오늘 방송 좀 무겁게 다뤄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